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낙준입니다. 같이 닥터프렌즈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오진승 선생님의 지목을 받아서 스물한 번째 어, 헌혈 릴레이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어, 이곳은 헌혈의 집 강남센터인데요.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이 되어서 그런지 오늘 좀 환산합니다. 어, 저의 참여로 이런 나눔 문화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 사실 근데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뭐 유튜브나 이런 거는 좀 부업이나 오히려 취미에 가깝고, 또 누군가의 남편이라는 거는 직업이라기보다는 제 신분 같은 거잖아요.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는 거고, 물론 애들 보는 거는 아빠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는 힘들 때도 있지만 또 그만큼 즐거움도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저는 하면서 막 아, 이거 오늘 또 이거 이거 해야 되네, 이러, 오늘 힘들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별로 없습니다. 어, 사실 이제 제가 닥터프렌즈라는 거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조혈모세포, 그러니까 골수기증 그걸 한 적이 있는데, 이거를 이제 나나 내 주변 사람들만 아는 것보다 내가 했다는 거를 더 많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만들게 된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약간 순수하지 못한 목적이 있었다. <laughs> 네, 뭐 자랑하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사실 제가 뭐 의사인데 이비인후과 의사는 생명하고 직접 연관되어 있는 과는 아니거든요. 어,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의사로서 충분히 보람이 있지만, 또 한편으로는 아, 내가 진짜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내 힘으로 살린 사람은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조혈모세포 기증을 하니까 아무튼 그 사람은 제가 아니면 살릴 수 없는 사람이었잖아요. 그게 좀 제 자부심이죠, 사실. 사실 우리나라 혈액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선진국이기도 하고 여타 다른 선진국하고 비교해서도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에 뭐 이 혈액 헌혈할 때 쓰는 주사나 이런 것들은 다 일회용품이고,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한 감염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또 여기 와서 뭐 다른 감염자랑 접촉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, 뭐 들어올 때 당연히 기본적으로 뭐 열도 재고, 그다음에 뭐 최근에 해외 방문력이나 뭐 증상 같은 것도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도 떨어지고요. 실제로 거리가 꽤 있잖아요.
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마스크를 끼고 있으면 설령 감염자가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내가 감염될 가능성은 정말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이 헌혈의 집 내부에서의 감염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는, 원래는 헌혈하고 나면 초코파이랑 이런 거 주잖아요. 여기서 이제 섭취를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른 하나 내과 선생님은 저랑 아예 대학 동기고, 이제 진승이 오진 선생님하고는 군대 훈련소 동기이기도 하고 이제 복무도 같이 했어요. 그래서 뭐 꽤 끈끈한 관계였는데, 제가 이제 웹소설을 먼저 썼거든요. 그렇게 잘 쓰지 않았던 웹소설인데 소재가 의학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. 그걸 보면서 아, 이거를 글이 아니라 영상으로 우리가 의학 정보를 더 재밌게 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주변에 이제 말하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런 친구들 골라서 얘기를 했더니 어, 해보자. 바로 흔쾌히 이렇게 하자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원래 장르 소설을 되게, 그러니까 소설을 좋아해요. 그냥 뭐 출판되는 소설도 좋아하고 대여점에서 볼 수 있는 장르 소설도 좋아하고, 근데 이제 인턴 레지던트 할 때는 아무래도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아예 잊고 살다가 이제 군의관이 돼서 그때 또 애도 있는 상황에서 저는 주말 부부가 됐어요. 그러니까 평일에 퇴근하고 나니까 할 게 너무 없는 거예요. 원래 레지던트는 퇴근을 못 하거든요. 레지던트라는 게 어딘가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. 병원의 거주인이에요. 예, 거기 계속 있는 거예요.
그래서 레지던트구나.
네, 그래서 어, 퇴근도 시켜주는데 집에 아무도 없어. 그래서 이제 옛날에 좀 재밌게 봤던 거 봐야지라고 생각하고 봤는데 다시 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독자로서 재밌게만 봤었는데 어, 나도 한번 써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예. 어, 영화 관람권. 아, 영화 관람권만 주는 게 아니라 딴 것도 주는구나. 주요 이용권, 모바일 상품권, 기념품? 아, 기념품은 밑에 있구나.
저는 모바일 문화상품권으로 하겠습니다. 헌혈을 방금 마치고 왔습니다. 사실 의사라고 해서 주사를 무서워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. 저는 진짜 무서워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대학병원에 있을 때나 뭐 이럴 때 혈액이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헌혈에 대한 부담이 항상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네. 그럼 이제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참가해 주실 다음 참가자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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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케이비에스 공채 아나운서 출신 한석준 아나운서입니다. 네, 지목한 이유는 사실 이 형은 제가 뭐 하자 그러면 다 할 형이기도 하고, 그리고 평소 건강에 관심이 진짜 많으세요. 사실 저보다 열 살이 많은데 실제로 옆에 이렇게 있으면은 거의 동갑내기로 보일 정도로 관리를 잘 하시거든요. 그래서 국민 건강에도 관심을 보여주십사 헌혈 릴레이 캠페인 참가자로 지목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저는 어, 헌혈을 마치고 이제 돌아갈 텐데요. 헌혈이라는 게 뭐 제 어떤 필수적인 거나 아니면 너한테 너무 중요한 거를 다른 사람한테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잉여분으로 가지고 있던 혈액을 헌혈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되게 작은 나눔이거든요. 근데 그 피를 이제 수혈받는 사람한테는 그게 생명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귀한 나눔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스물한 번째 헌혈 릴레이 참여자 이낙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